야, 하루에 영상 두 개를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는 디페민찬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자, 뭐라고요?
안녕하세요, 티비의 경현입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사칭이세요?
맞습니다.
아, 알겠어요. 아, 제가 사칭 드세요. 인기가 좀 많아졌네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됐어요. 물론 구독자 육백 명 딸이지만. 자, 그래서 이거는 뭐냐? <clears throat> 정식 명칭이 제가 알기로는 룩 사육사 피 모델로 알고 있는데 그 뒤에 P는 뭔지 모르겠고 뭐, 예, P. 예, 전 잘 모르겠어요.
P P.
그래,
왜 저러지?
죄송해요. 저희 팀 막내라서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막내라서.
막내는 여기.
너, 너도 막내잖아. 동갑이잖아.
자, 저 일월생. 너 몇 년생?
아, 알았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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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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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꺼져.
아, 진짜. 예. 나는 그냥 리다 경연에 아니 리.
아, 역시 우리 팀 존나 화목해. 어. 자, 그래서 음, frame set은 제가 알고 이게 M, M 사이즈?
아. S요.
S 사이즈고요. 자, 이게 제가 주인이 아닌데 어쨌든 자, 역시나 우리 팀의 대표 이 데칼이 붙어 있고, 자, 여기 이제 handset으로 넘어가 보시죠. <clears throat> 자, 이게 뭐냐면은 펄스투는 이제 약간 이렇게 꺾여 있다면 얘는 그냥 일사로 에어로.
예?
자, 진행합시다. 자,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 이게 시마노 프로 바이브 aero handlebar라고 하네요. 알루미늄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very sexy하게 생겼는데 백삼십 밀리미터 몇 도?
십칠 도요.
예? 어디 봤어? 어, 십칠 도 맞네요. 자, aerospace까지 다 돼 있고 백삼십 밀리미터라고 하네요. 데다의 빈치라고 합니다. 정말 이쁘장하다고 생각하는데 알루미늄이 너무 아쉬워요. 물론 이뻐요. 그럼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시트포스트도 카본 같겠지만 오버사이즈 zip 서비스 코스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진짜 이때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셀레 이탈리아 short fit 안장인데, 아, 글쎄요, 뭐 괜찮아요. 아, 사람마다 엉덩이 다 다르니까 제 엉덩이 좀 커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자, crankset은 이제 <clears throat> 그 하도 욕을 뒤지게 처먹었던 쓰리디 그 스파이더 때문에 욕을 뒤지게 처먹었죠. 근데 물론 다들 룩타이트.
감기라 진짜.
야, 꺼져. 예, 진행합시다. 자, 그래서 이게 이렇게 있는데 백육십오 밀리미터?
몰라요.
네, 어차피 모른대요. 자, 백육십오 밀리미터일 거예요. 그리고 이제 벨로바이크 오십오 티, 뒤에는 십칠 티? 말.
예.
예?
아, 십육이요.
예? 그러죠.
십육이요.
그러죠. 그러죠. 뭐라고요?
십육이요, 십육.
예, 십육이죠. 예, 그렇, 예, 그렇대요. 예, 십육이고, 그럼 기어비가 몇이죠?
삼 점 삼 사 삼 일 거예요.
야, 누가 아무나 계산기 돌려봐. 어, 이따 보여드릴게요.
삼 점 사삼이요.
예, 이거 울테그라 페달이고, 그리고 이제 이 wheelset이 조금 특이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이제 조금 이제 뭐가 좋냐면 메트론 오십오 에스엘 wheelset인데 이게 또 disc road 버전이라서 스포크도 이제 좀 단단하게 많이 있고, 뒤에는 이제 rebeading을 했어요. 보시면은 <clears throat> 라이디아 있죠? 라이디아 hub를 사용했고, 스포크는 몰라요. 그냥 좋은 스포크예요. 예, 몰라요. 좋아요. 예, 빨간 색깔 포인트 넣은 게 보이시고, 이게 어 <clears throat> 우리바이크에서 제가 빌딩을 했는데 양주에 있어요. 우리바이크라고 진짜 엄청나게 큰 대규모 삼천리 바이크 샵이 있는데 꼭 가세요. 진짜 상용이 형님, 아, 정비를 너무 잘해. 아, 그래서 너무 찬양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소개할 게 더 없는데 없지 않아?
없죠?
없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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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인형. 인형?
야, 줘봐. 뭐 이거 소개하라는데 이거 개짭이고요. 그냥 보시면 여기 스포크가 달라요.
데칼.
뭐야, 스포크가 일단 달라요. 여기 이쪽은 샤피모, 이쪽은 어.
괜찮아. 해주세요.
네, 그렇대요. 음, 그리고 이게 이제
카라쳇 삼십육 층. 아, 조용하다.
우리 팀 포토인데 전 글쎄라고 생각해요. 잘 안 찍어줘요, 이 새끼가. 일을 똑바로 안 해서 월급 안 주려고요. 원래도 안 주지만. 자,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뭐 이게 소개를 해달라는데 뭘 소개할 게 있나 이게? 뭐 해야 돼?
자바리.
자,
뭐야? 저 새끼는 진짜.
이것도 뭐 타봐야겠죠. 예, 타봐야겠죠.
Skidding skidding. Back riding 해주세요. 오, 멋있다. 펑. 굉장히 뒤 팀장님 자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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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래서 백라이딩을 해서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아까 넘어졌기 때문에 좀 무섭는데. 오오오오오. Nice to meet you, man. 자, 다들 구독과 좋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씨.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